이 가죽 코팅제야. 가죽도 이렇게 닦았으니까 스킨 로션 발라줘야지. 부드러운 직물 어플리케이터로 <laughs> 이걸로 하자. 자, 이것도 되게 쉬워. 스프레이로 돌려놓고 얘에다가 이렇게 간접 분사한 다음에 이걸로 살짝 발라주는데, 얘가 지금 손이 많이 닿기 때문에 까매지기 쉬워. 특히 이 아이보리 색상 있지? 근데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끝!
어,
끝나는 거야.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터로 부드럽게 내장재 그냥 다 발라주면 끝! 봐봐, 이렇게 좀 반짝반짝 되는 게 보이지?
어, 어,
근데 얘가 지금 피부에 바를 정도로 되게 입자가 고와. 이렇게 발라주고 봐봐, 안 묻어 나오지?
어,
그러면 나중에 이 건더기를 닦아줄 필요가 없어. 그냥 이대로 끝나는 거야. 안 묻어 나와. 안 묻어 나오니까 그냥 이 상태 그대로 6개월 이상 지속되는 거야. 여기도 하나, 둘, 셋.
어,
피부도 보습이 안 되면 나중에 건조해지잖아.
음,
건조해지면 상처나고 주름지고 그러지? 가죽도 똑같아. 건조하면 안 돼. 그래서 기름진 유성 계열로 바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맑고 깨끗한 로션 제형으로 발라줘야 돼. 그래야 영양 보습되면서 이 깔끔한 색상 그대로 오래 가거든.
깨끗하네.